안녕하세요. 16기 통계청 대학생 기자단 김주원입니다. 너무 더운 여름, 많은 분들이 더위를 잊기 위해 피서를 떠나는데요. 그렇다면 피서지 중 어떤 곳이 가장 인기가 많을까요? 현대오토에버의 여름철 여행 관련 내비게이션 검색 순위에 따르면 해수욕장이 상위 20위권 내 8곳, 약 40%를 차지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여름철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해수욕장, 계곡, 하천, 바닷가, 수영장 등으로 떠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다양하게 물놀이를 즐기는 만큼 물놀이 안전사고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행정안전부의 여름휴가철 물놀이 사고 현황에 따르면 사망자 중 하천과 계곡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고 해수욕장은 23.5%를 차지했습니다. 발생 원인으로는 안전부주의가 32.4%로 가장 많았고 수영 미숙, 음주 수영 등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뒤를 이었습니다. 이처럼 물놀이를 할 때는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. 행정안전부의 물놀이 안전수칙에 따르면 수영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준비운동을 하고 구명조끼를 착용해야 하며 물에 들어갈 때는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물을 적셔야 합니다. 이외에 음주 수영 금지 등과 같은 안전수칙 사항들도 있으니 물놀이 가기 전에 숙지하고 가는 것이 좋겠네요. 오늘은 물놀이와 관련된 통계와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안전수칙을 잘 지켜가며 즐거운 물놀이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16기 통계청 대학생 기자단 김주원이었습니다.